지금은 라디오 시대, 지금은 라디오 시대, 지금은 라디오 시대, 지금은 라디오 시대. 다 같이 들어보자. 지라시 4시부터 6시는 채널 고정. 라라라라라라라라. 다 같이 들어보자. 지라시. Let's go.
소상공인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풀어봅니다. PPL 듣기평가!
전국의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소상공인 여러분의 상품 및 가게 홍보를 위한 듣기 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PPL 장면을 들으시고 장면 끝에 나오는 문제에 정답을 맞춰주세요.
본 장면은 8795님의 아내분이 운영하시는 세탁소 간접 광고를 포함.
이거는요, 곡류, 과실류, 주류 등을 원료로 발효시킨 조미료예요.
곡류와 과실류로 발효시켰다면 설마?
문제 드립니다. 꽃님이는 옷에 묻은 오래된 얼룩을 베이킹소다와 이것을 사용하면 도움이 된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곡류, 과실류, 주류 등을 원료로 발효시킨 이 조미료는 무엇일까요?
1번 식초, 2번 땡초, 3번 잡초. 문자 미니로 정답 맞춰주세요. 문자는 샵 8001번, 긴 거 100원, 짧은 거 50원 추가되고요. 미니는 무료입니다. 총 10분께 대한민국 대표 음료 쭉 식혜 드립니다.
노래 듣겠습니다. 나훈아예요. 잡초.
자, PPL 퀴즈 정답 발표해야죠.
곡류, 과실류, 주류 등을 원료로 발효시킨 조미료입니다. 정답은 1번 식초였습니다.
식초 들으신 노래는 잡초고 이건 정답은 식초예요.
네.
땡초는 매운 거고요. 네.
아, 전 식초 진짜 매니아거든요.
그래요?
네. 그러니까 모든 음식물에 식초를 가미하면 거의 잘 먹어요.
그래요?
네.
특이하시네. 저는 냉면에도 식초 안 치거든요.
되게 완전 쳐요.
<laughs>
그래서 제 냉면은 남들이 탐을 내질 못해요. 겨자랑 식초가 범벅이라.
그렇구나. 정선희 선배랑 친한 줄 알았는데 그걸 몰랐네요, 제가.
근데 놀라운 건 식초를 그렇게 먹었는데 몸이 뻣뻣해.
네.
말짱 꽝이야. 식초 먹으면 몸이 유연해진다는 말은 거짓말.
맞아요.
에.
<laughs>
자, 광고 듣고 올게요.
묻어나는 편지. 배꼽 조심하세요.
제목 굴러온 사위 박힌 사위. <laughs> 이거 제목이 다 한다 진짜.
재밌겠다.
충북 청주시에서 정영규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30만 원 상당의 상품 보내드리고요. 1등급 한우 등심 1000g 받게 되는 주간베스트 후보, 그리고 200만 원 상당의 안마의자 받으실 월간베스트 후보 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5년차 나름 새신랑입니다. 저는 지난 5년간 아내보다도 장모님하고 더 친했어요.
오.
처가에 자주 들러서 장모님과 마트도 가고요. 고스톱도 치고 등산도 다녔는데요.
우리 이쁜 정수방. 아우, 이따가 퇴근하고 잠깐 집에 들러. 응, 정수방이 좋아하는 갈비찜 해놨어. 응, 가져가서 먹어 먹어. 응, 알았지?
아우 장모님, 얼른 갈게요.
세계에서 이름난 효자 정수방. 아니, 어제 배탈 났다면서. 괜찮어.
장모님 몰라요. 저 진짜 어제 밤새 떼굴떼굴 굴렀다니까요. 이렇게 친부모 자식보다도 아끼는 사이였는데, 그런데 3개월 전 우리의 사이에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응?
바로 처제의 남자친구가 <laughs> 등장했기 때문이죠.
아하.
결혼을 하겠다고 또 데려온 모양이더라고요. 그러고는 저보다도 자주 처가에 들락날락 하는 겁니다. 저도 질 수 없잖아요. 퇴근하자마자 달려갔거든요. 근데 장모님께서 안 계신 겁니다. 응. 전화를 해도 안 받으시는 거예요? 엘리베이터 앞에서 초조해하던 그때. 아우 장모님, 아우 귀염둥이 정서방 왔죠요.
아, 형님 오셨어요?
어? 장모님과 처제의 남자친구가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는데 저는 진짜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왔어.
장모님 어디 다녀오세요?
그래. 아유, 나야 뭐 아유, 으리으리한 궁궐 같은 곳에서 맛난 거 사 먹고 왔지. <laughs> 아, 정수방 어쩐 일이야?
예?
또 왔어?
또 왔냐니요, 장모님. 그렇게 자주 와도 심심하다고 계속 오라고 그러셨잖아요.
아, 내가? 아유, 내가 그랬나? <laughs> 아유, 그래, 뭐, 그런 걸로 해.
그런 거, 아! 장모님께서는 변해도 너무 변하셨습니다. 그날은 울컥하는 마음을 다잡고 일단 집으로 돌아왔어요. 다음날 장모님께 또 전화를 드렸는데 몸이 찌뿌둥하시다는 겁니다. 전화를 끊고 안마하는 법을 검색했죠. 퇴근길에 가서 안마해드리려고요. 그 자식, 아니지 뭐 처제 그 남자친구보다 더 빨리 가려고 미친 듯이 달려갔습니다. 장모님! 정서방 왔어요!
정서방, 왔어.
어? 예? 아니 장모님, 그게 뭐예요?
아, 이거, 아우, 안마의자를, 아유, 김수방이 사왔어.
에?
아니, 내가 몸이 찌뿌둥하다고 했더니 아유, 바로 보내준 거야. 아우, 진짜.
김서방이요? 아니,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지금 김서방이라고 하신 거예요?
아니, 김서방을 김서방이라고 지금 뭐라 불러. 아유, 진짜 왜 그래.
아니, 장모님. 아니, 제가 안마하는 거 검색해서 배워왔는데.
아이고, 그래?
예.
알았어. 그럼 어디 한번 해줘봐.
아, 예.
응. 아!
아, 예?
아유, 살살 좀 주물러.
아, 예, 살살, 죄송합니다.
아유.
아차, 아차.
아야! 아야!
아, 예?
확! 아우! 그만해, 정서방. 집에 가.
집에 가라고요?
가.
어디서부터 이렇게 잘못된 걸까? 고민을 하며 터덜터덜 집에 돌아왔습니다. 아내가 축 처진 저를 보고 그러더라고요.
여보, 엄마 마음은 이미 그쪽으로 기울었어. 포기해.
뭐?
아니, 아까도 전화 와가지고 김서방, 김서방 그러더라고.
아니야. 우리 장모님이 그럴 리 없어. 나랑 점 10원짜리 화투 치는 게 세상에서 제일 재밌다는 소박한 분이시라고.
뭐래. 우리 엄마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알아?
뭔데?
정성만 가득 담긴 선물이야.
말도 안 돼. 믿을 수 없다고! 한동안 울리지 않는 핸드폰을 보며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에 결심을 했습니다.
뭐지? <laughs>
장모님께서 푹 빠져 계시는 미스터 트롯 콘서트에 꼭 모시고 가야겠다고요. 그런데 찾아보니까 이거 예매하는 게 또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예매에 모조리 실패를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래, 까짓 거, 내가 콘서트를 해드리면 되겠다. 블루투스 마이크를 빌려서 장모님 댁으로 갔습니다.
네, 누구세요?
아, 접니다. 정서방.
아이고, 정서방. 정서방이 어쩐 일이야?
짜잔!
응?
블루투스 스피커예요. 제가 장모님을 위해서 콘서트를 준비해가지고요.
그래. 아, 정서방, 내가 오늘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 나중에 얘기하자고.
예. 아, 무슨 약속이신데요?
<laughs> 아니, 김서방이 내가 그냥 됐다고 그러는데도 미스터 트롯 표를 구했다는 거야.
예? 그걸 구했다고요?
그렇다네. <laughs> 아무튼 비켜봐봐. 근데 좀 얼른 나가야 돼.
순간적으로 슬퍼졌습니다. 너무 서글픈 나머지 눈물이 다 핑 돌더라고요. 아이, 저한테 눈길 한번 안 주시고 진짜 장모님 너무하세요.
응? 아니, 내가 언제?
제가 오늘 장모님한테 노래 불러드리려고 이 마이크까지 사왔는데.
응, 알았어. 나중에. 응, 정서방 나중에 보여줘. 아유, 궁금하다.
그래요, 가세요. 돈도 없고 능력도 없는 첫째 사위 버리고 둘째 사위한테 가버리세요.
아니, 진짜 왜 그래? 정서방 삐졌어?
그동안 가진 거 없는 저랑 놀아주시나 힘들었죠. 앞으로는 김서방이랑 호강하면서 사세요. 아이, 진짜.
어머나 세상에. 정서방 울어?
아니에요. 안 울어요. <laughs> 그냥 좀 서러워갖고 그래요.
아유, 어머, 알았어. 그래, 콘서트 안 갈게. 노래 불러줘.
아, 진짜요? 안 가실 거죠? 제 노래 들어주실 거죠?
아유, 얼른 불러봐. 알았어.
<laughs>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정말로 사랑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렇게 저는 조금 울면서 <laughs> 트롯을 열창했고 뿌듯한 마음을 안고 집에 돌아왔는데요.
아이고야.
장모님한테서 문자가 와 있다고 하더라고요.
콘서트 내일 것도 구해줘가지고 고마워. 내일 만나, 이쁜 김스방.
제가 둘째 김서방인 줄 알고 잘못 보내신 거였어요. 바로 이어서 또 문자가 왔는데요.
아이고, 문자를 잘못했네. 정스방, 노래 잘 들었어.
그냥 정서방이네요. 원래대로 예쁜 정서방으로 돌아가고 싶은데 저 어떡하면 좋은 거죠? 장모님의 사랑 아직 포기할 수 없습니다. 아이고 귀여우시다.
야, 장모님 정말 무슨 복이야. 와, 진짜.
아이고야, 두 사이가 다 그렇게 장모님한테 잘하시네.
그러니까 진짜.
그러게요. 아 근데 그나저나 중간에 그 안마의자 연기 실감나는데요.
예? 아, 이거 힘드네. 문천식 씨 오장육부를 다 흔들면서 했어요? 이거 어떻게 그걸 막 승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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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어떻게 해? 아, 나 지금 막 꿀렁꿀렁 막 위가 지금 가스 차는데.
그냥 아니 정선희 씨도 잘하는데 왜.
야, 이건 진짜 안마의자나 비뇨기과 쪽은 탐을 내면 안 되겠어요.
그럼요.
그쪽으로는 상표권 등록해요.
그러게요.
어? 아무도 못 따라하게.
하긴 개그맨들 중에 안마의자 연기는 저밖에 아직 그죠?
없어요.
예, 알겠습니다.
예, 없어요, 없어요. 아, 호호호 이거 매려운 연기랑.
우리 코빅 후배들한테 뺏기기 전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황재성 씨가 널름 차갈 수도 있어요.
네네. 재성이 너 형이 골프채도 너 줬는데 너 형이 그러면 안 돼, 너.
<laughs> 골프채 준 거 계속 나오더라고요. 정리하는 프로에.
예.
아, 그나저나 진짜 뭐 계속해서 이렇게 경쟁 구도로 가는 게 장모님은 좋으시니까 계속 경쟁을 붙이실 것 같은데.
일부러 그러시는 것 같은데요.
그죠? 저래도 그럴 것 같아요. 기분 좋잖아요.
예. 야, 근데 김서방도 문제예요. 아니, 결혼도 하기 전에 안마의자를 선물해버리면 앞으로 어떡하려고 그래.
응? 김수방이 지금 뭘 몰라서 그렇지.
그러니까 물색이 없네.
지금 김수방이 할 수 있을 때 최대한 하라고 그러세요. 지쳐.
그러니까 그 총각 여러분 너무 전력을 다하시면 안 됩니다.
어차피 이게 장기전이에요. 우리 정수방.
천식형도 그렇게 하다가 결혼 이후로 계속 내리막이에요.
그럼요.
왜 올라갈 수 없어?
네, 처녀 여러분, 처녀 총각 여러분, 너무 욕심을 부리지 말라는 거죠.
네. 네. 아, 그런 거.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지.
그렇지. 뭐 크게 하려고 하고 뭐 잘하려고 하고 그런 걸 하지 마라.
응? 그렇지.
좋습니다.
자, 광고 듣고 와서 사랑극장 어느 날 사랑이 남유정, 김영선 성우님과 함께 할게요.
웃음이 묻어나는 정선희 문천식의 함께해 지금은 라디오 시대.
지금은 라디오 시대.
내일이면 절기상 입동이에요. 아, 벌써 입동입니다.
그러게요.
두 분 월동 준비로 가장 먼저 하는 것? 남유정 성우님은?
전 냉장고 비우는 거.
아, 그걸 왜 비우는 거예요?
아, 김치 들어갈 자리 마련해 돼서.
아, 김장해야 되니까? 오.
아, 제가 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이야.
김장하는구나.
엄마한테서 가져오면 넣어야
<laughs>
<laughs>
되니까
가져오면.
가져오면,
그렇지.
예, 넣을 자리 마련하려고.
아, 대부분의 딸들이 가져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김장은 뒤에 동사가 하는 게 아니라 가져오는 것.
가져오는 거.
가져오는 거다.
알겠습니다.
오늘 새로운 걸 배웠네요.
네, 우리 김영선 성우님은 그 머리가 세련된 빡빡이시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세련된 빡빡이 줄이면 새빡인가요?
아, 저기, 아, 왜 그래요, 영선이 형한테.
아, 새빡이. 세련된 빡빡이, 새빡이.
그래서 혹시 털모자 같은 거 안 쓰셔도 되나 싶어서.
아, 써야죠. 그건. 예, 그건 필수고요.
아, 그죠? 아, 예.
네.
알겠습니다. 예.
두상이 진짜 예쁘시지 않아요?
너무 예뻐. 너무 그래요.
예.
너무 부러워.
그래서 아마 새빡이라는 말이 나오나 봐요.
저기요. 하지 말라고요, 정선희 씨.
세련된 빡빡이.
예. 자, 얼른 들어가죠. 예.
자, 어느 날 사랑이는 여러분의 사랑 사연에 한 가수의 노래들을 엮어서 들려드리고 있는데요.
당황스럽네요. 예.
오늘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여러분 가슴에 구멍이 날 거예요.
예?
백지영 편입니다. 여러분 드라마 마지막에 나오는 백지영 씨의 노래를 맞춰주시면 되고요.
예. 그렇습니다. 샵 8001번으로 문자 주십시오. 짧은 글 50원, 긴 글 100원이고요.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맞춘 분들 중에 10분 뽑아서 달달한 초코우유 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함께할 사랑은 어떤 분이 주신 사연이죠?
아, 주소 대신 연락처를 남겨주셨어요. 한지숙님의 이야기인데요. 백지영 씨 노래와 함께하는 사랑 이야기 들어보시죠.
26. 지숙 씨 표현을 빌리자면 아무것도 안 해도 마냥 예뻤던 시절. 지숙 씨는 막 아픈 사랑을 끝내고 결심했죠.
다시는 사랑하지 않을 거야.
하지만 이런 예상과는 달리 한 행사에 참석하여 조원들을 이끌던 지숙 씨는 그곳에서 한 남자에게 반하게 됩니다.
그 짐 이리 주세요. 제가 옮겨드릴게요, 조장님.
어머나, 멋있다.
나머지 짐도 이리 얹으세요.
세상에, 매너도 있네.
자, 그럼 저 먼저 행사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조장님.
부지런도 하지.
그래서 다음 날 지숙 씨는 안부 인사를 핑계로 남자에게 전화를 겁니다.
아, 저 한지숙인데요. 저기 어제 뒤풀이 후에 잘 들어가셨나 해서요. 저, 성함이 영선 씨였죠?
아, 네, 김영선입니다.
다음 달 행사에도 오시나요?
아니요.
아, 영선아, 이거 어디다 넣어?
그냥 파란 상자에 넣어. 다음 달부터는 다른 지역에 취업이 되세요. 이거 뜨게 될 것 같아요.
지숙 씨에겐 정말 날벼락 같은 소식.
그럼 여긴 다시 안 오시나요?
네.
휴가차 오지도 않으시고요?
네, 그 회사 휴가 없는데요.
아니, 그래도 친구들 좀 만날 겸
저 친구 없어요.
연애할 마음도 없으시고요?
네네네, 저 연애 안 해요.
영선아, 이 인형 나 가져도 돼?
저 더 하실 말씀 없으시면.
지숙 씨는 조금 더 용기를 내어봅니다.
그럼 저랑 이제 연락할 일도 없겠네요?
네.
영선아, 이 신발 내가 신을까?
아, 제가 지금 친구하고 짐을 싸던 중이라서요. 그럼.
여보세요? 여보세요? 와, 친구도 없고 연애도 안 한다더니 여자친구 와 있는 거 아니야?
그렇게 지숙 씨의 사랑은 혼자 타올랐다 혼자 끝내버려야 했습니다. 그 후로 1년쯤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지숙 씨의 휴대전화가 울립니다.
여보세요?
저 혹시 저 기억해요?
설마
꽤 긴 시간이 흘렀지만 한 번에 알아들을 수 있었던 그 목소리.
영선 씨?
아, 네. 제가 예비군 훈련 받으러 고향 내려왔거든요. 겸사겸사 며칠 쉬었다 가려고 하는데 <laughs> 문득 생각이 나서요.
아, 네.
지숙 씨는 접었던 마음이 스멀스멀 펴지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그러면 훈련 끝나고 제가 술 한잔 사드릴까요?
네? 네. 좋죠.
이제 다시 시작이구나. 지숙 씨는 한껏 멋을 내고 약속 장소로 나갑니다.
오랜만, 누가 같이 오셨네요.
여긴 제 고향 친구예요. 이 친구가 만날 시간이 오늘밖에 없다 그래서 같이 봐도 괜찮죠?
이런.
속에서는 욕이 올라왔지만 지숙 씨는 애써 감정을 숨깁니다.
아, 오해하지 마세요. 진짜 고향 친구예요.
안주 고르세요. 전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지숙 씨는 궁금했습니다. 도대체 영선이란 남자는 어떤 사람인가? 내 마음을 아는 듯 술 약속엔 흔쾌히 응하면서 또 이렇게 친구를 데리고 나온 건 눈치가 없는 사람 같기도 하고 말이죠.
저 오랜 친구라고 하니까 뭐 하나만 여쭤볼게요. 영선 씨는 어떤 사람인가요? 그러니까 연애에 있어서.
글쎄요. 주변에 여자는 되게 많아요. 근데 여자를 사귄 적은 없어요.
여자를 사귄 적이 없다라.
그날 지숙 씨는 영선이란 남자에게 묘하게 더 끌립니다. 왠지 확실하게 내 남자로 만들고 싶다는 오기 같은 게 생겼달까요? 그래서 그날 지숙 씨는 술김을 빌려 이렇게 말하고 말죠.
우리 연애 같은 거 할까?
그러자 돌아온 대답.
그래.
헐? 진짜?
그래.
아, 빨리 오라고! 막차버스! 아, 막차버스 놓치는데 그냥 택시 타버려!
그래.
아, 이거 사귄다는 말인지 아닌지 영 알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까지 대시했는데 설마 아닌 거 아니겠지?
다음날 지숙 씨는 훈련이 끝나고 서울에 있는 회사로 올라간다는 그를 배웅하기 위해 굳이 터미널에 나갑니다.
여긴 웬일이세요? 어디 여행 가세요?
네? 아니 어제 오늘 제가 배웅 나온다고 했는데.
어제요? 지숙 씨가요? 왜요?
아니 우리 사귀기로.
우리가요? 왜요?
와, 이 미꾸라지 같은 놈.
안내방송 드립니다. 14시 5분 서울행 버스가 곧 출발합니다. 아직 타지 않은 승객들께서는 서둘러 탑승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일단 제가 버스를 타야 해서요. 연락드릴게요.
그렇게 서울로 가버린 그는 약속대로 전화가 오긴 했는데요.
아, 이제야 기억이 났어요. 아, 예, 그래요. 제가 그랬었네요.
그 말은
예, 뭐 우리 사겨요. 네, 저 오늘부터 1일. 예. 아자, 화이팅! 네.
뭐야, 이 이상한 시작은?
보통 사람 같으면 어이없고 치사해서라도 관두자고 했겠죠. 그런데 지숙 씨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좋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늘 일이 많았고 떨어져 있는 거리만큼 마음도 멀리 있는 것 같았죠.
아, 이번 주에 일이 많아서 못 갈 것 같아. 다음 주에 갈게. 다음 주도 일이 많네. 그 다음 주에 갈게. 뭐야. 아, 그 다음 주도 많네. 그 다음 주에 갈게.
그렇게 한 달에 한 번 내려올까 말까. 지숙 씨는 화가 났죠. 연애가 이렇게 외로운 것이라면 어떤 식으로든 결론을 내려야겠다고 말입니다.
이 사람과 이대로 헤어진다면 난 어떨까?
꽤 오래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내린 결론은?
몰라. 그래도 그 사람이 좋은걸. 해보는 데까지 해볼래.
그래서 지숙 씨는 더 열심히 문자를 보냅니다.
많이 바쁜가 보네. 밥 잘 챙겨 먹고. 오늘 우리 마을에 거리 축제가 있었어. 같이 못 봐서 아쉽. 쉬엄쉬엄 일해. 내가 서울로 김치 좀 부쳤어. 라면에 같이 먹어봐. 맛있어.
그러던 어느 날 지숙 씨는 우연히 길에서 영선 씨의 고향 친구를 만나게 되는데요.
잘 안 잡히죠? 에이그, 그래서 포기한 여자들 많아요. 영선이가 원래 성격이 그런 것 같아요. 뭐 멀리서는 호감 있어 하다가 다가오면 딱 뒷걸음치는 아주 그냥 내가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 그래도 지숙 씨는 끈기 있다.
끈기라.
하지만 끈기 있던 지숙 씨도 이제 서서히 지쳐갑니다. 그래서 결심했죠.
그를 만나서 단판을 지어야겠어.
그렇게 무작정 올라간 서울.
갑자기 와서 많이 놀랐어.
아무래도 우리의 이 흐지부지한 연애는 이제 마침표를 찍어야 할 것 같아.
어?
나하고 계속 연애할 생각이 있는지 아닌지 여기서 말해.
과연 영선 씨의 대답은?
저기 일주일만 시간을 주면 안 될까?
와, 이 미꾸라지 같은 놈.
이라고 생각했지만 입 밖으로 내뱉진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했죠.
그래. 일주일 뒤에 전화할게.
진짜? 진짜 일주일 시간을 준다고?
영선 씨는 갑자기 가려는 지숙 씨의 손을 잡습니다.
지숙아,
어? 어?
지금껏 너처럼 나를 끈기 있게 대해준 여자는 처음이었다. 그동안 내가 잘못했어. 한 번만 기회를 줘.
알고 보니 영선 씨는 정식 연애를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모태솔로. 그동안 이성에게 인기가 많아서 따라다니는 여자들은 많았지만 다들 미지근한 영선 씨 태도에 지쳐서 스스로 이별을 통보했다는데 이렇게 지숙 씨처럼 끈기 있게 기다려준 사람은 처음이었던 거죠.
이제 내가 정말 잘할 거야. 너한테 올인할 거야. 미안해.
그렇게 시작된 정식 연애. 그의 말은 사실이었습니다.
영선 씨는 지숙 씨에게 더할 나위 없이 다정했고 결국엔
<laughs> 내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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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해줄게. <laughs> 나랑 결혼해줘. 응?
일주일만 시간을 좀 줘.
어우야, 제발.
이제 결혼 생활 13년째. 처음엔 마음고생 많이 했지만 그래도 끈기를 발휘한 보람이 있었다는 지숙 씨. 이런 지숙 씨가 할 말이 있다는데요.
들으면서 제 남편 많이 답답하셨죠?
예.
하지만 마음 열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한번 열리니 세상 그 어떤 남자보다도 달콤하네요.
예.
정선에서 다 좋은데 그 여주인공이 독백하시는데 왜 자꾸 대답을 해요?
네네. 객석에서 감정 동화돼서 얘기하는 관객 있어요.
네. 아니 그럼 안 돼.
아니, 물어보니까 답답하셨죠?
실례죠.
물어보니까 난 대답을 한 거지.
아유 진짜.
조직생활 일찍 해가지고 난 물어보면 대답한다고요.
아, 이런 사람 꼭 있다니까. 공연할 때. 아 정말.
아니, 그나저나 진짜 이게 지치지 않은 어떤 이 끈기를 갖고 있는 사람만이 진정한 사랑을 뭐 쟁취하는 뭐 이런 얘기인가요?
네.
그죠?
그런 거죠.
네, 그런 거죠?
예, 예.
동화 같은 이야기.
네네.
그렇죠.
나는 일단 우리 이제 일일이다고 남자가 얘기할 그 부분부터 답답해지기 시작.
빈정 상했죠.
그 부분부터 명치 끝이 확 막히면서 지쳤어.
그러니까.
이미 지쳤어요. 근데 그렇죠.
아이고. 예.
인정하니까 혼자 살아야 돼. 아유, 힘들어.
해피엔딩이에요. 13년 차 부부잖아요.
예. 아니, 그러니까 각성이 늦은 거지, 남자가. 그러니까 한번 각성하고 그러니까 늑대 인간 같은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와, 잘하시네.
각성하고 나면 그냥 온리원.
애교도 막.
난리 났어.
어우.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사랑극장 백지영 씨 노래들로 옷을 입혀드렸는데요. 어떤 곡들 나갔습니까?
옷을 입혔어요?
김영선 성우님. 그럼요.
이제 벗으면 돼요?
아, 저기요. 오늘 뭐 어디 안 좋아요? <laughs> 진짜 왜 그래 오늘?
아니, 너무 시적이라. 백지영 씨 노래들로 옷을 입혀줬대. 야, 세상에 어떤 DJ가 이렇게 시적인가, AM에서. 난 진짜 당신은 심야방송 DJ도 나는 진짜 된다고 생각해.
그래요.
여기 MBC 퍼런밤 있지 않아요, 아직?
멋진 조롱 잘 들었고요.
네.
자, 김영선 성우님.
<laughs> 멋져, 멋져.
예, 정답 좀 얘기해 주실래요? 네.
예, 나왔던 곡들이요.
네.
사랑 안에, 부담, 대쉬, 그 여자, 총 맞은 것처럼도 잠깐 들렸고요.
네.
그리고 내 귀에 캔디가 있었습니다.
네. 그럼 맨 마지막 곡은?
네, 옥태경 씨가 피처링한 내 귀의 캔디입니다.
네, 굉장히 못마땅해 하시네요.
네.
내 귀에 캔디로 들렸어. <laughs> 내 귀에 캔디.
자, 맞추신 분들 중에 선물 받으실 분들 지라시 홈페이지 올려두겠습니다. 오늘 사연 보내주신 한지숙님께도 30만 원 상당의 선물 보내드릴게요.
네네.
네.
저 인사드릴게요.
그래요.
예. 두 분 보내드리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저희는 내일 4시 5분에 다시 돌아올게요.
고맙습니다.